정훈아, 음식물 쓰레기 좀 비워라.
네, 이거 부으면 되죠?
음식물 쓰레기통에 무언가를 붓고 있는 정훈씨. 제법 차 있는 음식물 쓰레기에 무엇을 붓고 있는 걸까요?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는 항균 분해제 이야기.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한번 알아봅시다. 이곳은 운동을 열심히 하던 정훈씨의 자취방입니다. 정리가 안 된 집을 보고 억장이 무너진 아버지.
어휴, 이게 사람 집이야 돼지우리야? 도대체 이게 무슨 냄새래? 너 집은 좀 치우고 사니?
아빠, 나도 나름대로 치고 살거든.
정훈씨는 최근 청소를 해도 해도 계속 나는 냄새에 고민이 빠져 있습니다. 원인은 바로 음식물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로 발생되는 악취와 배관의 막힘이 정훈씨의 삶의 질을 저하시키고 있었습니다.
그걸 어떻게 처리하지?
정훈씨의 고민을 해결해줄 사람 어디 없을까요?
당신의 고민 저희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이때 등장한 게 바로 장바이오텍. 왜 음식물 쓰레기가 빠르게 쌓이는 가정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사의 미생물 배양 특허 기술을 활용하여 인체에 무해하면서도 항균 효과가 있는 음식물 찌꺼기 분해제를 개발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장바이오텍은 내부 인력, 개발 비용, 시간 등의 현실적인 문제에 가로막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하지?
그러던 중 장바이오텍의 시선에 들어온 것은 충남대의 기술이었습니다. 기존 항생물질의 생성 방법과는 다르게 항생물질을 생산하는 스트렙토마이세스 속의 균을 이용하여 항균 물질을 만드는 기술인데 제조를 하기에 한계점이 있었습니다. 이에 장바이오텍은 자사에서 가지고 있던 미생물 배양 기술을 도입해 충남대가 개발한 항균 물질의 유효량이 적다는 문제점을 해결하고 저가의 효과적인 항균 생활용품제들의 생산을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장바이오텍은 음식물 처리용 항균 분해제를 만드는 것에서 끝내지 않고 재활용업체, 병원, 요양원 등의 다양한 범위에서 그들의 기술을 활용해 나갈 것입니다.
와, 이제 집에서 냄새 안 나고 깔끔한 향기밖에 나지 않아.
축하합니다, 정훈씨. 이제 향기 나는 집에서 한층 더 질 높아진 삶을 살 수 있겠군요. 미생물 배양으로 항균 제품을 만드는 장바이오텍과 항균용 미생물을 배양한 충남대학교와의 기술 이전을 통해 새로운 항균 분해제를 개발하였습니다. 덕분에 다양한 곳에서 안전하고 깨끗하게 쓰레기들을 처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술은행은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 기술 매칭, 관련 기술 간 관계망, 기술 예상 가격, 기술 개발 트렌드 등 기술 사업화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앞으로도 기술 이전을 통해 더 좋은 것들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